심신미약 세 번째 이야기.
안녕하세요. 아름다움을 약속하는 심규승 신상훈의 심신미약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충남 당진에 있는 피어라라는 카페에 와봤는데요. 벌써부터 뭔가 대문이 저희를 반겨주는데 아는데 어떨지 정말 궁금하네요. 그럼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가을을 맞이하는 비가 내리는 어느 한적한 오후. 바쁜 도심에서 벗어나 나무들 속에 숨겨져 있는 피어라에 왔습니다. 과연 이곳에는 무엇을 팔고 있을까요? 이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숲길에 발을 디뎌봅니다. 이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따뜻한 조명이 저희를 반겨줍니다. 다양한 음료들을 팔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눈길을 사로잡는 케이크들도 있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피어라 에이드, 피치 우롱, 시그니처인 할머니 당근 케이크, salted 카라멜 케이크.
제가 지금 메뉴를 가지고 왔어요. 여기 당진에 있는 피어라 카페가 당근 케이크 맛있는 걸로 굉장히 유명해가지고 당근 케이크 되게 많이 설레했는데요. 그래서 일단 저희가 시킨 메뉴 소개시켜, 소개를 좀 해드리면, 일단 여기 시그니처 메뉴인 할머니 당근 케이크 시켰어요. 크기가 되게 커요. 일반 당근 케이크랑 다르죠? 그거랑 salted 카라멜 케이크, 이건 또 뭔가 잘 나가신다고 하셔가지고 시켜봤고요. 그리고 여기 시그니처 음료인 피어라 에이드 시켜봤어요. 피어라 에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 계절과일로 만드신다는데 이번에 계절과일은 애플망고라고 하시더라고요. 좀 굉장히 기대가 돼요. 어떤 음료 마실지요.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고요. 그리고 제가 또 우롱차를 굉장히 좋아해서 뭔가 피치랑 믹스된 피치 우롱차를 한번 시켜봤어요. 그러면 이제 케이크랑 음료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처음 먹어볼 건 피치 우롱차예요. 오, 일단 피치 우롱차 맛부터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일단 딱 첫 모금에 복숭아 향이 엄청 산뜻하게 들어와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되게 좋았고, 뭐 그렇다고 이제 복숭아의 맛은 전혀 안 나니까 우롱차의 맛도 나고요. 어, 이거 되게 괜찮은데요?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피치 우롱차 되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 음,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은요, 굉장히 <laughs> 써요. 굉장히 씁니다. 아메리카노 맛 굉장히 쓰고요. 글쎄요, 약간 비유하자면 스타벅스 다크로스트 느낌? 근데 그래도 원두의 향 나는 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원두의 향이 되게 진해요. 그래서 뭔가 원두의 향이 진한 만큼 좀 진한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여기 디저트 종류가 많이 달다 보니까 쓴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랑 같이 먹어도 뭔가 괜찮은 맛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단 거랑 쓴맛 같이 먹으면은 나름 밸런스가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단 케이크 드실 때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저는 추천드릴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게 중, 묘하게 중독성이 있어요. 그 뒤 끝에 오는 향이 너무 좋아서.
어우, 진짜 아메리카노 묘하게 중독 있는 맛입니다. 그리고 원래 이거는 제 건 아니지만 나름 여기 시그니처 음료인 피어라 에이드를 시켰는데요. 오늘 애플망고라고 했는데 제가 망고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도 일단 리뷰를 해드려야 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먹기 전에 한번 빨대로 잘 저어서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냥 피어라 에이드인데 사실상 계절과일이 뭐냐에 따라서 맛이 매번 달라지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번에 애플망고로 만든 에이드다 보니까 어, 근데 애플망고 에이드 되게 신선한데요? 전 처음 먹어봤어요. 망고 에이드는 먹어봤는데 뭔가 망고 에이드랑 비교했을 때는 애플망고 에이드가 좀 더 부드러운 느낌? 뭐 그렇다고 여기 탄산 어떤 거 사용하는지 모르겠지만 탄산도 그렇게 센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것도 뭐 달달하니 맛있는, 맛있는 것 같아요. 자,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당근 케이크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케이크 안에 당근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뇸뇸. 그리고 당근도 일단 첫 번째로 제일 많이 들어있고 크림치즈가 맛있어요. 크림치즈 당근 케이크 잘못 만들면은 크림치즈가 너무 달아가지고 당근 향이 확 죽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당근도 많이 들었고 일단 당근 향이 막 엄청 살아요. 딱 먹자마자 와, 당근 향 하면서 살고 그 안에 견과류도 들어서 식감도 되게 좋고요. 그리고 크림치즈 때문에 되게 부드럽게 넘어가요. 어, 되게 맛있는데요?
뭔가 당근의 향이랑 견과류 씹히는 맛이랑 크림치즈의 짭조름하고 달달함의 조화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역시 괜히 시그니처 메뉴는 아니네요. 그럼 이제 두 번째로 salted caramel 한번 먹어볼게요. 케이크 이름은 full name은 salted caramel 케이크라고 하고요. 원래 시그니처는 당근 케이크였는데 이거, 이거랑 그 레몬 케이크, 레몬 크림 케이크 그 두 가지도 되게 시그니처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일단 저는 salted caramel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salted caramel 케이크를 시켰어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실 당근 케이크 먹고 먹어가지고 당근 케이크가 굉장히 임팩트가 있거든요. 사실 맛이 잘 안 느껴져요. 일단 한번 입을 한번 헹궈보고 다시 먹어볼게요. 뭐 이것도 뭔가 어떻게 보면은 당근 케이크랑 색깔이 똑같을 수가 있는데 그래도 salted caramel 딱 그 느낌 잘 살린 것 같아요. 약간 짭조름하고 그 카라멜 달콤함? 일단 그거 되게 잘 살린 것 같고요. 그리고 빵 자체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어, 저 이거 맛있는데요, 이것도. 너무 마음이 아프게 빵 한 조각이 흘렸습니다. 이거는 이따가 저희 피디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저의 케이크랑 음료 리뷰 여기서 마치겠고요. 이제 피디님이랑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먹어봅시다.
이거 드시면 됩니다.
그래?
아, 왜 그래요? 형 포크 새거 드릴게요. 아, 안 먹어.
아,
아, 싫어요. 저는 남자가 먹여주는 거 안 먹어요. 아이, 참 진짜. 포크 새 걸로 드세요, 형.
자, 아.
아, 일부러.
나도 어중간하게 말 거는 게, 아, 나 진짜 먹은 것 같아.
형님 드셨어요, 방금. 안 좋아요, 형. 아, 참 진짜. 안 좋아요.
아, 진짜 먹은 것 같아.
부서져, 부서져 있네.
제가 일부러 좀 먹으면서 부서뜨렸어요. 섞어놨어요. 잘했죠?
내가 다음에 나 카메라 없으면 몰래카메라 좀 땅바닥에 한번 떨어뜨리는 거야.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약간 약간 view도 나쁘지 않아.
자, 이제 오늘의 촬영을 마쳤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